지갑을 어디 뒀더라? 문은 분명 잠갔던 것 같은데? 이름이 누구였더라? 혹시 당신도 요즘 자꾸 이런 말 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뇌는 도움을 요청 중입니다. 비밀번호가 생각 안 나요. 내가 왜 여기 왔지? 뭐 하다 말았더라? 이거 그냥 건망증 아닙니다. 조기 치매, 디지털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건 되돌릴 수 있는 기억력 저하입니다. 지금부터 단 오 분 기억력을 되살리는 루틴을 공개합니다. 실제 회복 사례, 뇌과학 정보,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까지. 지금 이 영상 하나면 당신의 뇌가 깨어납니다. 이런 기억력 저하 누구에게나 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단순 건망증에서 조기 치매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선 실제 기억력 저하를 겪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회복했는지, 그리고 기억력은 회복 가능한 능력이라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당신, 뇌를 되살릴 수 있습니다. 육십이 세 주부 박오호 씨의 이야기. 스마트폰 비밀번호를 자꾸 틀리던 박 씨. 심지어 남편 생일, 아이 이름까지 순간 헷갈림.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생각. 점점 약속 장소, 물건 위치, 말까지 잊기 시작함. 병원 방문 경도인지장애 진단. 이대로면 삼십오 년 안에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 기적 같은 변화. 하루 오 분 특별한 뇌 루틴을 실천. 걷기, 암기법, 글쓰기 루틴. 여섯 개월 후 기억력 정상 수치 회복. 기억력은 훈련으로 회복됩니다. 뇌세포의 자연 감소. 삼십 대부터 해마다 뇌세포 일만 개 이상 소멸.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히포캠퍼스 손상 속도가 빠름. 스트레스와 호르몬. 만성 스트레스 코르티솔 증가, 해마 축소. 집중력 저하, 장기 기억으로 연결되지 않음. 수면 부족. 기억은 알이엠 수면에서 저장됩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 저하의 원인입니다. 영양 결핍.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지만 에너지 소모 이십 퍼센트 되며 뇌 영양소 부족, 정보 처리 저하, 건망증 유발합니다. 루틴 일 아침 오 분 니모닉 훈련이 좋습니다. 머리 글자 조합하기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예로 사운천 사회성, 운동, 천연 영양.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뇌에 좋습니다. 전화번호, 장보기 리스트 외우기도 좋습니다. 주 삼 회 실천이 좋으며 뇌회로 강화에 아주 좋습니다. 루틴 이 슈퍼푸드 섭취. 루틴 두뇌 영향을 줍니다. 기억력 강화 탑 육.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 달걀 노른자 콜린 성분이 있으며 해마 기능 강화해 줍니다.
블루베리 안토시아닌, 뇌 노화 방지에 아주 좋습니다. 시금치 엽산 기억력 집중력 좋고요. 호두 오메가삼 비타민이 성분이 풍부합니다. 강황 커큐민 성분 신경염증 감소하는 성분이 있고요. 뇌 스무디 레시피 제공, 예 블루베리 우유 호두 갈아서 아침에 섭취해 드시면 좋습니다. 루틴 삼 걷기 삼십 분 and 회상 걷기. 해마 용량 증가 실험 결과 존재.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 실험 결과 존재합니다. 걷기 과거 회상 대화 뇌 연결망 자극해 줍니다. 루틴 사 저녁 글쓰기 루틴 하루 일 문장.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일 문장 써주시고요. 손으로 쓰면 뇌 자극 이 배에 도움이 됩니다. 감정 정보 장기 기억화 촉진에 좋고요. 루틴 오 스마트폰 디톡스 and 십 시 취침을 추천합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 스마트폰 멀리 하시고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 뇌 회복 모두에 좋습니다. 수면 중 기억 강화 실험이 수차례 입증되었습니다. 오십 대 직장인 남성 마이너스 박오호 씨. 이름과 얼굴을 잘 기억 못해 업무 실수를 하고 그 사람 뭐더라 반복하게 되더군요. 글쓰기, 그림 그리기, 수면 관리만으로 확 달라졌어요. 전문가 코멘트 실제 뇌과학자 인터뷰 인용. 기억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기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반복과 습관화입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이었나요? 최근 내가 외운 숫자는 무엇이었나요? 오늘 누구와 어떤 이야기를 했나요? 이 질문에 바로 답할 수 없다면 지금부터 기억 회복 루틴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기억력 저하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은 지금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루 오 분 나의 뇌를 깨우는 루틴을 매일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좋아요는 기억력이 아니라 습관으로 남기시고요. 댓글에 나만의 기억 루틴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자분들끼리 서로 응원하며 기억력도 삶의 질도 함께 회복해요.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